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, 저번에 최근에 긁기, 긁어 뽑는 뽑기 이후에 네, 같은 샵에서 이제 좀 이거 뭐 뭐라 해야 되냐 이거는 음, 음, 캡슐 굴려 뽑기?
네. 캡슐. 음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캡슐 굴려 뽑기? 뭐 하여튼 그런 뽑기인데, 네, 요거는 이제 캡슐을 잡아서 저기 보시면 이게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, 어, 구멍 보이네요.
음.
저기 가운데 있는 구멍에 쏙 들어가면 당첨.
여기에요, 여기.
네, 맞아요. 나머지 왼쪽 두 개는, 양쪽 두 개는 네, 탈락이겠죠? 탈락?
양쪽 두 개가 없는데요?
양쪽 두 개, 오른쪽 두 개로 빠지면 안 들어가는 거고, 가운데 한 쏙 들어가면 이제 들어가는 거고, 그렇게 되는 거잖아.
아, 아, 아. 아, 그렇네요.
어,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뽑는데, 여기 보시면 이제 스미코 조그만 애들이랑 뭐 종이가 있는데, 이거는 뭐 점수인가?
음. 뭐, 어, 점수 같아요.
그런 거 같은데? 네, 샵 점수인 것 같은데, 네, 인형을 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희는 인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집게는 작은 거고요.
네, 고무도 세 개 정도 있네요.
네, 저희가 이제 한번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또 직접 해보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즐겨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오늘의 이색 뽑기.
아마 카메라 앵글이 위에 갔다가 아마 밑에 내려갔다 할 거예요.
네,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.
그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.
오, 말 잘하네요.
진행해보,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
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
톡하기 위주로 뽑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네.
아니면 저 초록이?
아, 네.
제가 톡하기를 좀 좋아해서.
흑, 잡아! 오, 오, 잡았다.
어? 잠깐 되던다.
이거 뭐 리터치 해야 돼? 이렇게 리터치 해야 되나?
아! 어, 그럼 저건 못 잡아?
저거는 못 잡지.
헐. 어, 좀 그렇다.
아, 그럼 일단 그냥 톡하기 말고 다른 걸로 한번 해보자.
그런 걸로 좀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연습을 좀 하고. 뭐 리터치 해야 되나? 이렇게 가운데서? 아, 저기로 가겠어.
아니, 계속 뒤로 올라가는데?
리터치 하지 말아볼까?
응.
아니야, 일단 종이로 한번 해보자. 종이.
아하, 그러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종이 할 바에는 그냥 인형 해가지고 뭐, 뭐, 못 뽑으면 못 뽑는 거지.
아, 운, 운 좋으면, 어?
아, 자, 가만히 놔둬. 가만히. 끝까지. 어, 어, 나와버렸다.
어? 아, 고니가 리터치하기가 잘못된 것 같은데.
내가 봤을 때 운인 것 같은데, 운?
아, 그래?
자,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. 오, 오케이. 이거 가만히 냅둬볼게요, 또. 한번. 자, 봅시다. 아, 운이네, 운, 운이네, 운이네, 운이네.
아, 운이네. 하필 저게 종이가 나가냐.
에, 그러면 인형 막 잡아봅시다, 우리.
그래.
아, 어, 아, 구석까지 안 가네? 이거 귀여운데?
그러니까 중간에 뭐 하나 빼면 제가 내려오지 않을까?
음. 예, 예, 아무거나. 어, 아, 종이네.
아이고.
그래도 나, 나름 확률이 좀 있는 것 같아. 확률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 오. 아, 오케이, 탑.
아! 아니, 그런 거 말고 여기 옆에 저 인형 많잖아요.
아, 아, 왜? 아, 아, 그런가? 얘도 잡기 쉬워서. 어, 못생긴 거 잡았다. 부엉이 같이 생긴 거. 가라! 아!
와.
그럼 저기에 많이 쌓이면 절로 안 떨어지면 더 들어가지 않을까?
그건 모르겠어요.
자, 두현이가 좋아하는, 좋아하는 초록색.
과연.
제발.
아, 제발 뽑아!
안 돼!
안 돼!
<laughs> 나왔어.
<laughs> 얘 너 말고!
너 말고. 오, 또 나올 뻔했어, 이거.
어, 난 여기까지 굴러오네.
응. 근데 여기는 못 잡잖아, 근데 이것 때문에 결국.
그치.
자, 다시 한번 더 두현이가 좋아하는
제발 쟤 나와야 돼.
우리 초록이.
아!
아, 달팽이, 달팽이 귀엽다, 이거.
이것도 괜찮아.
어, 나와라, 제발! 안 돼!
아!
네 번 나왔어요, 네 번.
이런.
아니, 생각보다 이게 인형이 들어가기 좀 힘든데?
아.
다시 한 번 더 초록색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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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?
아.
<clears throat> 리터치 할까, 리터치?
아, 초록이는 갔습니다. 역시 원하는 거 뽑으면 안 돼. 뽑을 수 있는 걸 뽑아야 돼.
리터치 하면 안 돼. 리터치! 아, 리터치는 안 하는 게 낫겠다.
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응.
아씨, 인형 다 꺼내. 우리 분홍색. 귀엽다, 이것도. 어, 잘 잡았어. 나 한 번 남았어.
응.
너, 너 한번 해봐, 이것도. 너도.
아.
자, 갑니다. 과연, 통.
아, 고니 운이 안 좋은 건가?
아. 그럴 수도 있지, 뭐. 너가 한번 해봐, 그러면 이거 하고.
나도 운 없어.
맞아.
아, 좀 귀여운 거 냅두고 내가 해보고 싶은데. 아, <laughs> 아, 내가 하려고 한 건데.
가라! 이번에는 들어가자! 헛! 아, 이거 너무 안 들어가네, 생각보다.
아, 야, 근데 밖에 다 나오네. 이거 뭐 집어, 다시 집을 수도 없고.
<clears throat> 음, 다, 다시 못 찍는 게 좀 그렇다. 자, 만원 해봐, 도현아.
그니까. 아, 여기 좀 구석에 토끼들이 좀 있거든요?
여기, 여기, 톡하게 애들. 여기 구석에도 톡하게 하나 있어.
아. 아, 그니까 저거 하고 싶은데 나 못할까봐.
아니, 뭐, 운이지. 하면 좋은 거고.
초록이 풀 같은 아이.
뚝배기. 어, 잘 잡았어요?
어, 잘 잡았다. 리터치 안 할게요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이렇게 찍어야 돼?
비트 앵글.
자, 갑니다. 아,
운이다, 운.
운이다, 운. 부엉이. 그래도 잡기는,
아하. 어.
잡기는 잘 잡는다고 말하는 순간,
못 잡아버렸어.
초록이야?
아니, 노랑이.
노랑이야? 초록이 같은데? 노랑이야? 아, 나 그래?
노랑인데?
여기선 초록색으로 보였어, 화면에서. 갑니다. 오! 오! 나이스!
왔다, 왔다!
그, 그.
아, 똑하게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.
아, 아깝다.
아깝다.
자, 여기 톡하게 두 마리야?
오, 두 마리야!
톡하게. 아!
아, 어, 가져가네?
아, 아. 네, 총이. 음, 톡하게. 아, 아, 오우, 야, 여기 들어갈 뻔했다.
어, 어, 야, 여, 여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.
일로 들어가면 오 점이야?
아, 독하게, 제발.
자, 톡하게 여기 두 마리 딱 붙어 있거든요. 아, 아, 뭐야.
아, 노랑, 노랑이다.
아, 노랑이.
아, 아, 아직 톡하게 나올 때가 아닌가 봐요.
짜잔. 어, 그래도 많이 잘 잡히니까 재밌다. 갑시다. 오! 오!
아!
와! 까비!
너무 아깝다.
아깝다, 아까워.
저 톡하게를 뽑고 싶은데.
톡하게 더 벽에 붙여봐, 아니면, 그렇지.
어, 어, 잘못했다.
자, 갑니다, 여러분들.
제발, 톡하게가 나와야 돼요.
인기 만점 톡하게 과연 그의 운명은?
제발, 제발.
오!
아!
아,
아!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디 있네? 어디 걸린 거야, 이거?
이거 집게 안 내려가나?
아, 야, 집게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해봐. 내려갈걸?
어떻게 잡아?
자, 집게를 여기다 하고, 몰라, 살짝 튕겨야지. 아, 안 내려간다.
아, 안 내려가네.
아, 다른 걸로 쳐야 된다. 아, 다섯 번 남았고요. 이제 저 독하게 운명은 또 다른 독하게.
어, 긴장돼. 아, 안 잡힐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아, 안 잡히게 약간 옆으로 쳐봐, 아니면. 어, 그렇지. 살짝 흔들었어. 좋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됐다, 됐다, 꺼냈다, 꺼냈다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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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하, 제발, 독하게.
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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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게. 잡았다! 잡았다, 또 잡았다!
과연 독하게 두 마리의 운명은?
아.
갑시다. 어?
와, 잡았다!
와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뽑았다, 뽑았다!
대박, 대박.
야!
대박.
다른 거 가져가야 돼.
어, 다른 거, 다른 거. 또 인형 해가지고, 어, 저 노랑이도 있네.
어. 제가 지금 두 개 뽑았죠?
응, 잘 나왔는데, 도현이?
어?
오! 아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.
아, 두 개 잡는 줄.
자, 저 독하게를 얘가 구출할 수 있을 것인가? 와, 나이스!
와!
대박!
예! 뿌이뿌이.
<laughs> 귀여워. 대박이다.
저 잘하죠, 여러분?
네.
네, 토카게가 또 있거든요.
아. 음, 아, 여기 토카게 한 마리 더 있대. 구석에.
구석에 있는 아이를
국하게죠, 얘는? 구석에 있는 토카게니까. 국하게.
아우, 조용히를 뽑았네.
아. 종이.
가라. 오, 저 옆에.
어, 저쪽에 이제 막혀있다.
아, 근데 여기 분홍색 아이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음, 귀엽다, 이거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기회. 오케이.
어, 마지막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갑시다. 통? 와, 까비.
아! 두 개 뽑았어요, 제가 일단.
잘하는데.
자, 이제 고니 차례. 아, 나 바닥에 귀여운 인형들이 너무 많다.
그러니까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나도 하나 뽑아야 될 텐데.
어, 고니도 하나 뽑아야 될 텐데.
인형을 하나도 못 뽑아가지고 내가 이 톡하게 한번 마무리해줄게. 아, 여기 있는 것도 뭐 그냥 귀여운 애 한 마리 있다.
아, 그냥 해. 아무거나 해봐.
톡하기로 할까? 겨...
불안불안한데요.
일단 종이 하나 옆에 있는 거 꺼냈고요. 거의 종이! 종이는! 아, 오케이.
아!
저기 막혔어.
어, 저 괜찮은데요?
좋아, 좋아, 좋아.
저렇게 막아져 있어서?
좋아, 좋아. 톡하게 가자.
아, 착하게 뽑아줘.
음, 너로 정했다, 톡하게야. 아, 종이야.
아, 종이. <laughs> 종이 말고.
자, 아니, 옆에 더 싸우면 돼, 더 싸우면 돼. 오! 어, 뭐 어디까지 날아가노?
여기까지 튕겨오는데요?
톡하게 잡아야 되는데, 잡을 수 있나?
언니 화이팅.
조금 잡기 어렵거든요. 완전 딱 구석에 있어가지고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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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아이고, 어, 저거 좀 꺼냈다, 꺼냈다.
아, 잠깐만, 좋아. 자,
어, 좀만 우리 쪽으로 와도 될 것 같은데.
좀 우리 쪽으로 됐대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!
나이스! 가자, 톡하게!
아, 제발!
톡하게야, 가자!
더하게!
안 돼!
아, 님은 전사했어요.
구석에 막혔어. 아, 여기는 초코, 초코나 뽑아야겠다.
초코볼.
음, 초코볼 같이 생겼네.
어, 잡긴 진짜 잘 잡는다, 근데.
초코볼. 음, 음, 그래서 좋은데? 한 판 한 판 많이는 안 들어가도, 어, 이 한 판 한 판, 저희가 왜 비명을 지르는지 여러분도 하고 와서 보시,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
긴장감이. 아, 이거 나, 나도 여섯 판 해도 돼?
어, 그래도 되지.
반반 나눌까?
어, 좋아.
이건 뭐야?
몰라.
달팽이인가?
아, 아, 달팽이인가? 잡아보고 싶어서 얘도.
아, 안 잡히겠다.
아,
아이고, 씨.
저 뒤에 노란색 아이?
아, 여기 그냥 잡기 어려워서.
바로 잡을 수 있는 거 잡자.
음. 아, 뭐야.
오.
나 여섯 번 다 더 썼네? 미안, 미안.
어, 알고 있었어, 나는.
못 봤어. 아, 그래? 어, 나오겠다.
어!
나이스!
와! 탑 쌓았다, 옆에.
어, 야, 이거 괜찮은데?
야, 여러분, 옆에 탑이 지금 이렇게 귀여운 촉하게로.
자, 이거 하고 너 해, 그러면. 그럼 되겠다.
어, 알았어.
아, 얘 너무 벽에 붙어있네.
야, 고니도 뽑았다. 그치?
어, 어. 아, 아.
고니도 뽑고 싶을 거 아니야.
나도 뽑고 싶어. <laughs> 자.
<laughs> 과연? 이게 종이가, 어, 이게 여기에 들어갔다.
어? <laughs> 저기로도 들어가네? 저기 들어가면 뭐 점수 없나? 백 점 뭐 이런 거. 아, 이거 뽑고 싶은데. 여기도 귀여운 거. 무슨 얼룩말 무늬 한 마리. 얼룩말이래요. 얼룩이 있는데.
아이고, 종이만 엄청 적네.
음.
종이가 확실히 많아가지고.
어, 인형보다 종이가 많으니까.
어!
오케이. 종이 나왔고.
들어갔다.
한 방에.
고니도 두 개 뽑았네.
네, 좋습니다. 자, 구석에 있는 거. 아, 까비. 한 번 남았어요. 한 번.
저 나올 것 같아.
요거 하고. 지금 옆에 탑이 쌓여서 괜찮은데. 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오! 옆에 탑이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자, 요거 내가 좀 꺼내 놓을게. 너가 해봐.
아니면 종이로 탑을 쌓았었어야 되는 게임인가?
아, 안 되네.
더 해볼게요.
응. 자, 마지막.
아, 귀여운 아이들 좀 아깝다.
자, 딱 이만 원씩 하면 되겠다. 이제 끝이다. 요거까지 하자.
네.
자, 두요니 차례입니다, 여러분들.
얼룩말 무늬 해볼게, 내가.
음, 과연 잘 꺼낼 수 있을까? 이 구석에 있어가지고 인형들이 생각보다 꺼내기 힘들더라. 오!
잡았다!
와우!
와우!
두요니 잘한다. 자, 갑시다. 과연! 통. 아, 진짜 아까워. 아, 저기 딱 맞았어, 하필.
아까워.
구석에 잘 꺼내는데. 설마 또? 아, 종이.
아, 진짜 나오겠다, 잘하면.
아, 이번에 종이는 과연 들어가나요? 헛, 헛, 헛. 아, 옆으로 계속.
어, 옆에만 엄청 쌓인다. 다시.
음, 다시 한 번 더. 우리 계란 후라이 같이 생기네. 오, 잡았습니다.
어, 잡았다, 잡았다!
자, 갑시다.
제발!
귀여운데 너라도 나와라. 아, 옆으로 가버렸어요.
아.
이제 인형이 많이는 없는데 여기는 뭐 달팽이 같은 애 하나 있고, 여기 부엉이 같은 애들이랑 저기 초록색.
요거, 요거.
아, 여기? 여기도 하나 있고요. 어, 어, 이거 잡히나?
어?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야, 대박. 잘 잡는데, 너. 어, 좋은데? 과연 두요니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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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너무 튀어버렸다.
아, 너무 튀었어.
어, 이거 나왔다, 야. 이거 언제 나왔냐?
그러게.
방금 옆에 거 잡다가 나왔는가 보네. 아.
아, 아이고.
<clears throat> 아이고. 자, 종이도 뭐 점수나 이런 게 아마 들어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확인해 봅시다.
갑니다. 거의 탱탱볼 수준인데요.
음.
다시.
종이가 가벼워서 엄청 많이, 더 많이 튀나?
어, 그런 것 같아.
어, 자, 과연?
인형은 좀.
오, 좋아! 아!
아, 아까워. 아, 너무 아깝다.
아깝다, 아까워.
집게가 여기까지 안 가요.
아, 그래? 바짝 옆으로 쳐버려. 그렇지!
오!
오! 아!
오, 깜짝이야!
오, 대박. 바로 잡는 줄. 자, 종이는 나오, 나오나요? 아, 안 나오네요. 우리 분홍이. 오! 아, 까비.
아, 분해가 좀 어렵다.
어, 쟤 귀여워.
집게가 여기까지가 끝이거든요.
어, 쟤도 귀여운데. 좋아. 아, 어, 좀 나왔다.
아, 어렵, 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자, 화이팅.
아, 아이고.
아깝다. 그래도 옆으로 좀 나왔는데?
어.
통, 어.
아, 엄청 잘 튄다.
자, 분홍이 잡을 수 있습니다, 이번에는. 좋아. 나이스!
잡았습니다!
가자! 한 번 남았습니다. 아, 마지막 한 번이야, 마지막 한 번.
아,
두요니 화이팅.
저에게 힘을 주세요.
마지막 한 번인데 그거를?
종이다, 이.
어, 좀. 마지막 한 번은 종이를 뽑아버립시다.
뽑기라면.
숑, 꼬리.
아, 저거 뭐야.
아, 까비, 까비. 자, 아깝지만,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?
아, 너무 아깝다. 저희가 인형을 바닥에 다 제가 뽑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다 못, 결국 못 뽑고.
사만 원 인형 네 개. 그래도.
그리고 턱하게 두 개다.
그러니까,
와.
이렇게에다가 종이 두 개.
아, 종이 여섯 개.
이렇게 다 뽑아 여섯 개 뽑았습니다. 음, 잘 나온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그래도.
괜찮은데요?
어, 자, 우리 한번
전 제가 갖고 싶었던 거 뽑, 어, 여기 이거 봐. 삐져나왔어.
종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?
어, 좋아요.
종이?
과연?
종이 안에 뭐 점수 그런 게 들은 것 같은데, 어, 일 점 맞네요.
일 점.
종이 안에 점수가 들어있네요.
음, 점수가 있군요.
여기, 음, 뭐 일 등, 일 등 이런 거 없나?
약간 랜덤볼 같이 그런 점수인가 봐요.
아, 일 점. <laughs> 까비.
<laughs> 종이는 다 일 점인 것 같아.
자, 종이랑 요렇게 저희가 했습니다. 이것, 이것도 되게 스릴 있고 한 판 한 판 잘 잡히니까 재미있는 것 같네요.
음.
네.
맞아. 마지막에 이렇게 인형들이 좀 바닥에 많긴 하지만, 어, 아쉽네요.
네. 네, 요런 이색 뽑기들은 나중에 저희가 위치는 댓글이랑 뭐 Facebook 이런 데 남겨드릴게요.
네, 자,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.
오늘은 영상은 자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